나마스떼. 안녕하세요. 시애를댁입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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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들고 온 영상은 Yoga with Me입니다. 매트만 있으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동작들로 구성해 봤는데요. 그럼 우리 건강한 복근 만들러 같이 가보실까요? 먼저 매트 위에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세요. 그 다음 눈을 감고 복부의 팽창과 수축을 느끼면서 호흡해줍니다. 마시고 내쉬고 호흡 계속 해주시면서 두 팔을 양옆으로 쭉 뻗어 하늘로 올려준 다음 기지개를 한번 쭉 켜주세요. 따라 올라간 어깨는 내리고 오른팔 내려 바닥을 짚고 상체를 오른쪽으로 숙이면서 왼쪽 허리 쭉 늘려줍니다. 목고개는 하늘을 향하거나 바닥을 향하도록 돌려주세요. 마시는 숨에 몸을 일으켜 양팔 다시 하늘로, 내쉬면서 왼팔 내려 바닥을 짚고 오른쪽 허리를 늘려줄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으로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에 양팔 다시 하늘로 쭉 뻗어준 다음 내쉬는 숨에 내립니다. 바로 어깨 운동으로 넘어가요. 양팔을 뒤에서 앞으로 보내주면서 큰 원을 그려줍니다. 양팔 올리면서 가슴 넓게 열어주시고 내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 날개뼈가 멀어집니다. 한 번 더 해주시고 끝나면 양손 무릎. 마지막으로 오늘 열일할 손목을 위해 손목 운동 들어가 줍니다. 안쪽, 바깥쪽으로 번갈아 가면서 돌려주세요. 그리고 탈탈탈탈 신나게 털어줍니다. 자, 이렇게 손목 운동까지 마쳤으면 양손과 무릎을 매트에 대고 기어가는 자세로 만날게요. 저는 복부의 움직임을 잘 보여드리려고 옷을 타이트하게 쪼맸어요.
손목은 어깨 바로 아래에 두시고 무릎은 엉덩이 바로 아래에 놔주세요. 들숨에 손바닥 밀면서 복부를 척추 쪽으로 붙여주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두 번 더 반복합니다. 들이마시고 복부 수축, 내쉬면서 이완. 마시면서 수축, 내쉬면서 이완. 이번에는 수축한 상태에서 3회 호흡할게요. 지금 복부에서 느껴지는 이 자극을 잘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만 뒤로 뻗고 복부 수축하면서 엉덩이 높이까지 올릴게요. 오른다리는 안쪽으로 회전시켜 다섯 발가락 모두 매트를 향합니다. 그리고 호흡하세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에 왼쪽 팔 앞으로 뻗어 어깨 높이 복부 힘 이용해서 몸의 균형을 맞추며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다리 원위치. 반대쪽 진행할게요. 왼다리 뒤로 뻗어 엉덩이 높이, 발가락은 매트 방향. 복부 수축하면서 발 뒤꿈치 쪽으로 계속 힘을 보내줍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에 오른팔 앞으로 뻗어 어깨 높이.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다리 원위치. 이번엔 팔다리 동시에 들어줄 건데요. 뒤를 보니 찰리가 떡하니 앉아 있어가지고 제가 발로 나오라고 하니까 장난감 물고 돌아가네요. 자, 준비하시고 들숨에 오른다리 왼팔 들어 올리고 유지하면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 팔꿈치와 오른 무릎 터치. 팔다리 뻗고 내쉬면서 터치. 한 번 더 뻗고 내쉬면서 터치. 마시는 숨에 팔다리 쭉 늘렸다가 날숨에 원위치.
반대쪽 갑니다. 왼다리 오른팔 들어 올리고 날숨에 터치. 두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터치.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터치. 마지막 마시는 숨에 팔다리 쭉 늘렸다가 날숨에 원위치합니다. 잘하셨어요. <laughs> 자, 이제 엉덩이 발 뒤꿈치에 붙이고 상체 앞으로 숙여서 휴식 취할게요. 이마와 팔뚝 모두 매트 위에 편하게 놓고 호흡합니다. 호흡의 길이는 최대한 일정하게 맞춰줄게요. 충분히 휴식 취하셨으면 다시 기어가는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요가에서 제일 많이 하는 자세인 down dog을 할 건데요. High plank와 연결시켜 볼게요. 기어가는 자세에서 두 다리 뒤로 뻗어 high plank로 와주시고요. 복부 수축하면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뒤로 보내 발 뒤꿈치 바닥. 마시는 숨에 high plank로 오고 내쉬면서 down dog. 마지막 마시면서 플랭크, 내쉬면서 down dog. 고개 들어 시선 정면 한 발 한 발 손 쪽으로 가져오신 다음 마시는 숨에 상체 반만 올렸다가 내쉬면서 상체 fold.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세워 팔 하늘로 쭉 올리고 내쉬면서 팔 양옆으로 내려줍니다. 잠시 옷 매무새 만져주시고요. 머리 좀 정리해주는 시간 가질게요. 저는 아무래도 자꾸 방해하는 이 강아지 좀 어떻게 해야겠어요. <laughs> 지금까지는 스트레칭을 하면서 복부에 열을 내보는 워밍업이었고요. 이제는 복부와 옆구리를 집중 공략할 수 있는 일련의 동작들을 해볼 거예요. 자, 매트 앞으로 돌아오셔서 선자세에서 깊은 호흡 한번 하시고 마시는 숨에 양팔 높이 하늘로 뻗고 내쉬면서 상체 fold. 마시는 숨에 상체 반만 올렸다가 내쉬면서 양손바닥 짚고 두 다리 매트 뒤쪽으로 쭉 뻗어 high plank. 이 자세 유지하면서 3회 호흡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시고 내쉬고 다음 호흡에 왼팔 하늘로 올리면서 사이드 플랭크 해줍니다. 오른쪽 옆구리를 더 들어 올리면서 몸을 들어 올린 팔 방향으로 열어줄게요. 시선은 하늘 또는 매트를 향합니다. 마지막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팔 내려 하이 플랭크로 돌아올게요. 혹시 손목에 너무 무리가 간다 하실 경우에는 오른 무릎을 바닥에 대신 상태에서 하시면 손목에 부담을 덜 주면서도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오른쪽 옆구리에 집중하면서 자극 느껴봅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하이 플랭크로 돌아올게요. 자, 반대쪽 갈게요. 오른팔 하늘로 뻗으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열어줍니다. 지금 제 뒷모습을 보시면 하체가 너무 많이 열려있죠. 본인의 몸을 스캔하셔서 정렬을 재빨리 해줄게요. 숨 내쉬면서 오른팔 내려 하이 플랭크로 와주시고요. 이쪽도 손목에 무리가 느껴지시면 오른쪽 말고 왼쪽 무릎을 매트에 댄 상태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왼쪽 옆구리 자극 느끼시면서 호흡 해주세요. 끝나면 하이 플랭크로 돌아옵니다. 여기서 down dog으로 올 건데 옵션이 있어요. 첫 번째는 차투랑가 단다아사나에서 up dog을 거쳐 down dog으로 오는 방법. 두 번째는 양 무릎을 매트에 대고 서서히 몸을 바닥으로 낮춰 엎드린 다음에 코브라 자세를 거쳐서 down dog으로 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본인에게 더 편한 방법을 선택하신 다음에 down dog에서 만날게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에 고개 들고 내쉬면서 한 발 한 발 양손 사이 마시면서 상체 반만 올렸다가 내쉬면서 상체 폴더 마시는 호흡에 상체 일으키고 양팔 하늘 내쉬면서 양팔 내려 타다아사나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첫 번째 flow가 끝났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복근을 강화하는 동작들 포함한 flow 해볼게요. 마시는 숨에 엉덩이 낮추면서 다리는 의자 자세, 양팔은 하늘로 쭉, 내쉬면서 상체 fold. 무릎을 좀 굽혀볼게요. 마시는 숨에 상체 반만 올렸다가 내쉬면서 양손 바닥, 두 다리 뒤로 뻗어 high plank. 여기서 오른 다리 뒤로 차 올리고 내쉬는 숨에 무릎 접어 가슴 앞으로 쭉 당겨오고 다시 뒤로 뻗었다가 내쉬면서 오른쪽 팔꿈치 터치, 다시 뻗어냈다가 이번에는 왼쪽 팔꿈치로 당겨옵니다. 마시면서 뒤로 다시 뻗고 내쉬는 숨에 오른발은 양손 사이, 왼발은 뒤꿈치 돌려내려 매트에 강하게 밀착. 왼손 앞으로 가져와서 반원 그리면서 상체 쭉 일으킵니다. 오른발 뒤꿈치와 왼발 안쪽 아치가 일직선상에 나란히 놓이도록 해주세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을 왼쪽으로 밀어내면서 오른팔은 앞으로 쭉, 내쉬는 숨에 오른손 정강이 짚고 왼팔은 하늘 향해 일직선으로 뻗습니다. 가슴 하늘로 올리면서 더 열어내고 내쉬면서 자세 유지해 볼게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시선 오른발, 아랫배는 척추 쪽으로 좀 더 당겨줍니다. 마시고 내쉬고 이번에는 오른쪽 손가락을 세워서 옆구리에 힘을 더 줄 수 있게 해주세요. 숨 마시면서 위쪽 팔 한 번 더 뻗어내고 천천히 호흡합니다. 다음 마시는 숨에 오른손 어깨 높이까지 올려서 상체 힘으로 자세 유지해줍니다. 호흡 한 번, 두 번, 세 번째에 양손 매트 짚고 오른발 뒤쪽으로 보내서 down dog으로 만납니다. 숨 깊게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호흡 내쉬고 다음 마시는 숨에 하이 플랭크로 와서 반대다리 진행합니다. 왼다리 뒤로 뻥 차올리고 무릎 접어 가슴 앞으로 당겨옵니다. 다시 다리 뻗어낸 다음 이번엔 왼쪽 팔꿈치 터치. 다시 뻗어내고 오른쪽 팔꿈치 터치. 다시 뒤로 뻗었다가 왼발은 양손 사이, 오른발 뒤꿈치 안쪽으로 돌려 바닥에 밀착시킵니다. 자, 오른팔 앞으로 길게 뻗어내면서 위로 쭉 일어서시고요. 양손은 옆으로 나란히 뻗어내고 우리 무릎 쭉 위로 끌어올리면서 양다리 강하게 해줍니다. 뻗은 삼각자세로 갈게요. 골반 오른쪽으로 밀어내면서 왼손 앞으로 쭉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왼손 정강이, 오른손은 하늘. 숨 마시면서 왼쪽 옆구리부터 사선 방향으로 쭉 끌어올리고 내쉬면서 유지합니다. 다음 마시는 숨에 왼쪽 손가락 세워서 왼쪽 옆구리 1차 자극. 호흡 일정하게 하시면서 이번엔 왼손 어깨 높이로 들어 올려 옆구리에 2차 자극 줄게요. 저는 이제 보니까 팔을 덜 올렸네요. <laughs> 여러분은 더 올려주시고요. 마지막 숨 내쉬면서 양손 매트, 왼발은 뒤로 뻗어 down dog으로 돌아옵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우리 가빠진 호흡을 인지하면서 아기 자세에서 편안한 상태의 호흡으로 되돌릴게요. 다음번 호흡에 고개 들고 다시 down dog으로 오신 다음에 한 발 한 발 양손 사이로 가져오세요. 마시면서 상체 반만 올렸다가 내쉬면서 상체 접고 마시는 숨에 엉덩이 낮추면서 의자 자세에 내쉬면서 타다아사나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양발을 팔자 모양으로 매트 너비만큼 벌려줍니다. 저는 여러분이 잘 보실 수 있게 몸을 정면으로 돌릴게요. 아랫배 집어넣고 골반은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중립을 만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손은 가슴 앞에 합장하고 내쉬는 숨에 본인이 내려갈 수 있는 곳까지 와이드 스쿼트 자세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천천히 호흡하세요. 마지막 숨 내쉬면서 양손 엉덩이 뒤에 짚고 매트에 앉아줍니다. 자, 손가락이 엉덩이를 향하도록 짚은 상태에서 상체 뒤로 기울이고 복부 힘 주면서 양 무릎을 천천히 가슴 앞에 수직으로 끌어올려 주세요. 턱은 평행, 발가락은 좀 더 내 몸으로 당겨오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한 번 더 수축. 여기서 계속 유지하시거나 가능하시면 양팔 앞으로 한번 뻗어볼게요. 다리 한번 더 끌어올리면서 시선 정면. 자, 이번에는 무릎을 완전히 펴서 몸이 V자로 보이게 해볼게요. 숨 마시고 내쉬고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면서 두 발 매트 내려 그대로 누워서 가슴 앞에 무릎 끌어안아 줍니다. 양쪽으로 흔들흔들 움직여 주시고요. 양손 무릎 뒤로 보낸 다음에 앞뒤로 움직이면서 일어났다 누웠다를 반복해 주세요. 이때 발이 땅에 닿지 않을 정도까지만 일어나는 게 포인트예요. 마지막에 누웠다가 일어나면서 배에 힘 빡 주고 자세 유지합니다. 호흡 3회 해주세요. 턱 당기고 마지막 호흡 해준 다음에 끝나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다리를 다시 쭉 뻗어 호흡 3번 하면서 자세 유지합니다.
마지막 내쉬는 숨에 뒤로 누워서 두 무릎 끌어안아 줄게요. 흔들흔들 양쪽으로 몸을 움직여줍니다. 다음으로는 검지와 중지를 엄지발가락에 걸고 양 무릎을 겨드랑이 쪽으로 당겨오면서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 이 자세는 영어로 happy baby pose라고 합니다. 아기가 바닥에 누워서 이렇게 뒹굴거리는 모습처럼 보여서 그렇겠죠? 자, 손 풀고 팔다리 하늘로 뻗은 상태에서 손목 발목 마지막으로 탈탈탈탈 털어줍니다. 마디 사이사이에 붙어있는 솜사탕을 떼어낸다 생각하시면서 점점 점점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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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다가 툭 하고 매트에 떨어뜨립니다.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우리 이 상태로 한 30초 정도 편안하게 매트 위에서 쉬는 시간 가질게요. 천천히 발가락, 손가락을 움직이면서 몸을 깨워봅니다. 기지개도 시원하게 쭉 켜주시고요. 오른쪽으로 돌아 누우셔서 몸을 일으켜 앉을 준비를 합니다. 저는 더 누워 있으려고 했는데 찰리가 제 귀를 핥는 바람에 그냥 빨리 일어나 버렸어요. 매트 위에 편안한 자세로 앉으시고 머리 한번 매만져 줄게요. 자, 두 눈 감고 가슴 앞에 두 손 모아줍니다.
오늘 저와 함께 수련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수련이 여러분의 건강한 복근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매트 위에서 만나요. 나마스떼.